안녕하세요, 중학생 후배님 여러분. 저는 삼일상업고등학교 스마일스피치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요. 어쩌면 여러분들의 선배가 될 수도 있는 1학년 8반 김나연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스마일스피치 대회 참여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의 영상을 보고 오겠습니다. 뿅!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일상업고등학교 플랫폼 비즈니스 경영과 1학년 8반 김나연입니다. 제가 선택한 주제는 나의 꿈입니다. 앞서 저의 꿈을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저의 꿈은 항공승무원입니다. 저는 미래의 항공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자격증도 열심히 잘 보셨죠? 이렇게 첫째, 자신의 꿈, 미래 설계 같은 자유 주제로, 둘째, 스마트폰 및 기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장비를 가지고, 셋째, 바로 여기에 메일로 전송하시면 끝! 접수 기간은 여기에 나온 기간까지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신청서 접수는 꼭 해야겠죠? 그리고 담임 선생님께도 꼭 말씀드려 주세요. 상품은 에어팟프로 버즈! 그러면 후배 여러분들의 꿈과 진로, 미래의 비전을 영상으로 마음껏 펼쳐볼 수 있는 뜻깊은 참여를 기다릴게요. 내년에는 꼭 삼일상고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요. 안녕!